안녕하세요, 여러분. 머니다이어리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왜 일억 원이라는 금액을 모으는 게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일억 원, 듣기엔 커 보일 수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아볼게요. 일. 안정적인 생활을 위한 기초. 먼저 일억 원은 우리가 안정적으로 생활하기 위한 기초를 마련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금액이에요. 갑자기 일이 끊기거나 건강 문제가 생기는 등 예기치 못한 상황이 닥쳤을 때 일억 원은 우리를 든든하게 지켜주는 방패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돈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부동산 시장에 발들이기. 한국에서 부동산 정말 중요하잖아요. 특히 서울 같은 대도시에서는 집값이 너무 비싸서 시작조차 어려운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일억 원이 있으면 전세 보증금을 마련하거나 작은 아파트를 구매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부동산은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오르는 경우가 많아서 장기적으로는 자산을 키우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삼. 투자와 자산 늘리기의 시작. 일억 원은 또 투자에 도전해 볼 수 있는 좋은 시작점이에요. 주식, 펀드, 창업자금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죠. 한국은 투자 상품이 많고 다양해서 이 금액으로 충분히 자산을 늘릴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꾸준히 공부하고 잘 계획하는 거겠죠. 사. 심리적인 안정감과 성취감. 일억 원을 모았다는 사실 자체가 주는 심리적인 안정감이 정말 커요. 단순히 돈이 아니라 목표를 세우고 이뤄냈다는 성취감도 함께 따라오거든요. 이게 자신감으로 이어지고 미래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이 돼요. 특히 한국에서는 경제적 안정이 삶의 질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오. 은퇴 준비와 미래 계획. 마지막으로 은퇴를 준비하는데도 일억 원이 큰 도움이 돼요. 이 금액을 기반으로 연금이나 투자를 통해 더 큰 자산을 만들 수도 있죠. 현대사회에서는 평균 수명이 점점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장기적인 준비가 필수적이에요. 마무리하며 자, 이렇게 한국에서 일억 원을 모으는 이유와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안정적으로 만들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꼭 필요한 금액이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각자 목표를 세우고 차근차근 이뤄가시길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